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간음해서는 안 된다고 이르신 말씀을 너희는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네 오른쪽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빼어 던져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또 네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 던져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지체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 자기 아내를 버리는 자는 그 여자에게 이혼장을 써주어라 하신 말씀이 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불륜을 저지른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를 버리는 자는 누구나 그 여자가 간음하게 만드는 것이다. 또 버림받은 여자와 혼인하는 자도 간음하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우리가 오늘 들은 제일 독서의 말씀은 고린도 이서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런 성경 말씀을, 특히 이런 서간의 그 바오로 서간의 이런 말씀을 이렇게 읽을 때는 이 서간이 적혀진 그런 배경이나 또 그리고 이것은 고린도의 그 교회에 보낸 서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서간은 그 말 그대로 고린도의 여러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를 어, 또 바오로 사도에게 그것을 또 와서 물어본 것이죠. 그것에 대한 답변을 이렇게 해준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 어, 고린도 이서라고 그러지만은 어, 고린도인들에게 보낸 첫째 편지는 첫째 편지고, 그 다음에 이서라고 하지만은 엄밀히 따지면은 그 중간에 또 바오로 사도가 어, 고린도 이서의 눈물의 편지라고 하는 어, 두 번째 편지를 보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고린도 이서라기보다는 어, 세 번째 아니면 네 번째의 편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 이서의 이 배경을 보면은 바오로 사도가 여러 곳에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보면은 그 공동체마다 어, 특징이 있어요. 예. 근데 이 고린도는 그 말 그대로 어, 그 시대에 그 잘 사는 도시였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어, 또 거기에는 여러 가지 문란한 어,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뭐 고린도 이서를 보면은 뭐 일서를 보더라도 그 어떤 뭐 간음의 문제를 또 이렇게 다루고 있어요. 근데 이 고린도 일서를 적어서 이제 고린도 교회에 보냈는데 어, 고린도 교회 안에서 문제가 발생된 거예요. 그것이 이제 이 이서 안에도 나와 있는데 어, 바오로 사도가 전한 복음이 가짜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그것으로 어, 왜냐하면 이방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데 한 공동체에 바오로는 가짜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이 소문이 퍼지다 보면은 어, 다른 곳에서도 바오로 사도를 받아들이지 못하겠죠. 그래서 바오로 사도는 어, 큰일이 난 거예요. 그래서 직접 내려가려고도 했지만은 그들이 마음을 다시금 가다듬었다고 한 소리를 듣고 다시금 에페소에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어, 여러분들도 사도행전의 그 십삼 장부터 해서 일 차 전도 여행, 그 바오로 사도를 보면은 참 크는 어, 로마 시민권도, 시민권을 가진 어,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에 어, 이방인으로서 로마 시민권을 가졌다는 것은 그 집안이 재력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릴 때 예루살렘에 가서 또 유학까지 보낼 정도로 였다면은 어떤 여러 가지 집안이 어느 정도 이렇게 어, 수준이 있는 집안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그가 어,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예수님을 또 만나게 되고 그 이후에 오랜 기간 동안 어, 자신 안에 과연 이것이 무엇인가, 자신이 이때까지 살아왔던 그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은 바리사이로서 어떤 자신이 이때까지 살아왔던 삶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 안에서 혼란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어, 때가 되자 바르바, 바르나바에 의해서 어, 안티오키아 교회로 인도돼서 거기서부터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납니다. 근데 그 전도 여행을 하면서 삶이 그냥 그 말 그대로 고된 삶이었어요. 예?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박해와 또 끊임없는 그를 죽이려고 하는, 우리가 그 그냥 이 바오로 서간을 이렇게 보면은 그냥 뭐 우리는 읽고 지나가지만 오늘 오늘같이 이 고린도이서 사 장에 우리는 보물을 질그릇 속에 지니고 있습니다. 이 질그릇은 우리의 존재의 나약함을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그 안에 엄청난 힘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것으로 우리에게서 나오는 힘이 아님을 보여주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자꾸 달라고 달라고 그러는데 바오로 사도는 성령을 체험했죠. 자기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신다고 갈라디아서에서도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어떤 때 신앙생활 하면서 자기가 살아가니까, 내가 살아가니까 힘들고 내가 왜 인생이 왜 이런가. 그러나 우리가 세례성사를 통해서 하나님 자녀로 삼으셨을 때, 우리가 지난주에도 성령 강림 대축일 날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에 그 일곱 가지 은혜를 우리가 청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신앙을 선물로 주셨듯이. 근데 그게 왜 내 안에서 작동이 안 돼요? 그 힘이 왜 발휘가 안 돼요? 내가 살아가니까 그런 거예요. 응? 여러분들 오늘 화답송 시편 백십육 장에 뭐라고 해요? 나 참으로 비참하구나 되뇌이면서 나는 믿었네. 문득 놀라 나는 말하였네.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 여러분들 내가 삶이 힘들다는 거, 내가 지금 고되다는 거, 그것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겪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신앙의 선물을 받고 그것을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고, 내가 신앙의 선물을 받았다면은 다른 믿지 않는 이들과는 무언가가 달라야죠. 응? 선물을 받고 바오로 사도가 오늘 고백하듯이 우리는 보잘것없는 나약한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뭐예요? 신앙의 선물을 주셨죠. 그것을 엄청난 힘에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엄청난 힘이 하나님의 것으로 내 안에 머물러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엄청난 힘이 내 안에 있음으로도 그거를 느끼지 못하니까 그냥 하나님께 와서는 뭐예요? 표면적으로 그냥 나에게 필요한 거 그거 좀 달라고 은총 달라고만, 그게 악순환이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오늘 복음의 말씀도 그래요. 예수님이 산상설교를 하시면서 모세에게 주신 이 율법을 더 엄격하게 어떻게 보면 지킬 수 없을 그런 해석을 하셔요. 왜 그럴까? 그것은 그 말씀을 들었을 때는 그들이 깨닫지 못했죠. 그러나 예수님이 떠나시고 보내신 성령이 오시자 성령이 그들 안에 내주하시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다시금 기억나게 하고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그때 왜 그런 말씀을 하셨는가? 그것은 자신의 존재가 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간음해서는 안 된다. 이것을 예수님은 어떻게 해석하셔요? 음욕을 품고 여자를 바라보는 자는 누구나 이미 마음으로 그 여자와 간음한 것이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얼마나 이 성문제가 문란합니까? 음지에서, 예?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근데 이거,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적용한다면 이건 뭐 매일 죄를 짓는 것이죠. 예? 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까? 그리고 네 눈이, 네 오른손이 죄를 짓게 하던 그걸 잘라 던져버려라 그래요. 그것은 우리의 존재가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 그 이후에 보내신 성령. 우리는 성령을 받았죠. 여러분들 성령을 받았죠. 성령이 여러분 안에 머무시죠. 그러면 이걸 알아들어야 돼요. 왜 예수님이 이렇게 엄격하게 말씀하시는지. 그것은 이제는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신성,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머물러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면서 대림 시기를 지내면서 오소서 주 예수님 했죠. 그래서 성탄 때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태어나셨죠. 그래서 성탄 때 주일 낮미사 때 교회에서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인성을 취하신 그 신성에 우리도 참여하게 하소서 그랬어요. 어쩌면 인간이라고 하는 하느님 모상이 구약에는 성부 하느님으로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알아듣지 못했죠. 이행할 수 있는 힘이 없었어요. 그러나 뭡니까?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죄와 죽음의 세계를 쳐 이기셨죠. 그리고 파스카의 신비를 이루셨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호자를 보내주시죠.
이것은 수순이에요. 죄를 처이기신 예수님의 죽으심이 있고 그 다음에 파스카, 부활이 있죠. 그 다음에 보호자를 보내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에 있어서 수순이었듯이 우리의 삶도 바로 이제 우리는 두 번째 연중 시기를 지내면서 우리는 재림으로부터 부활 시기까지 이미 올해도 전례 시기가 흘렀죠. 그 시기별로 하나님은 은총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러나 과연 나는 그 은총을 받았느냐 이거예요. 내려주시긴 내려주시는데 그거를 내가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걸 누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냥 시기별로 그냥 성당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뭐 하는데 지금 이 두 번째 연중 시기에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돼요? 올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파스카의 신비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번째 연중 시기를 통해서 파스카의 신비 안에서 삶을 살아가야 돼요. 파스카의 신비는 뭡니까? 바로 죽음에서 죄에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건너가게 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것도 예수님의 그 거저 주시는 그 파스카의 신비를 통해서. 그래서 이 일독서의 바오로 사도가 어떻습니까? 자신이 모진 고통과 고생과 박해 가운데서도 자기는 그것으로 인해서 뭐예요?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맞아 쓰러져도 멸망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내 안에 엄청난 힘이 그 존재를 움직이기 때문이에요. 똑같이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누구는 보면은 기쁘면은 아, 요즘 행복하다고 그러고 무슨 일 안 좋은 일 있으면 아, 내 요즘 힘 너무 너무 힘들다고. 그게 자기가 살아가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게 다 뭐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사람은 모두 거짓말쟁이라. 하나님은 다 베풀어 주셨는데도 그것을 은총을 내가 살아가지 못하니까. 예? 무슨 신비? 파스카의 신비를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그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그 파스카의 신비를 삶을 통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오로 사도가 그러죠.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우리 몸에서 예수님의 생명도 드러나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뭡니까? 우리는 똑같은 나라고 생각하지만 또 내가 고통 중에 시련 중에 도망가고 싶고 피하고 싶은 것은 내가 이때까지 살아왔던 에고라고 하는 나죠. 근데 예수님을 만났죠. 파스카의 신비를 내가 체험했죠. 파스카의 신, 삶을 살려면 어떻게 돼요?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일치해야 돼요. 왜? 내가 죽지 않으면은 다시 살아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바오로 사도는 이래요. 우리에게는 죽음이 약동하고 여러분에게는 생명이 약동합니다. 그랬어요. 이것이 뭡니까? 내가 죽음 안에서 파스카의 신비 속으로 들어가면은 그 신비가 남을 살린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오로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믿음의 영을 우리도 지니고 있으므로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합니다. 주 예수님을 일으키신 분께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일으키시어 여러분과 더불어 당신 앞에 세워주시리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파스카의 신비를 말하는 거예요. 예? 내가 파스카의 신비를 살지 못하고 결국 우리가 대림 시기부터 부활 시기까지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은 파스카를 시키신 거예요. 우리를 건너가게 하셨는데 나는 무슨 뭐 사순시기 때 왔다 갔다 하고 십자가의 길도 바치고 근데 정작 성금요일에 같이 죽지도 않고 부활성야 때 예수님 부활했는데 내가 부활을 했는지도 감이 오지도 않고 그냥 옆에서 웃음 썩소를 하면서 그냥 부활 축하드립니다. 그럼 뭘 부활 축하드리는 거예요? 이게 어떤 살아있는 신앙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우리가 파스카의 신비를 우리 가운데 이루셨어요. 그러면 이제 삶에 우리들만의 비결이 있죠. 여러분들, 여자를 보고 간음, 음욕을 보면 어? 그 여자를 간음한 것이다. 우리는 본능이 있고 욕망이 있어요. 또 그것은 하나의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의해서 남녀가 결혼해서 또 그런 어떤 창조 사업에 동참하는 것이죠. 그러나 본능이, 욕망이 일어나는 것은 결국 뭡니까? 내가 인간적인 인성으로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뭐예요? 우리에게는 신성이 머무르고 있죠. 그리고 타인을 볼 때 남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물인 이웃을 볼 때도 뭡니까? 그에게 음욕이 일어나더라도 그 사람을 다시 보러 온 거예요. 인성이 아니라 신성에 우리가 눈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 사람을. 예? 그게 그리스도인이죠. 내가 죄를 지을 때 나를 자기심에 빠지고 나는 죄책감에서만 헤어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구원은 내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어요? 구원받을 수 없죠. 누군가가 나를 건져줘야지 구원받을 수 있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내 인성은 나약할지라도 내 안에 머물고 있는 하나님의 신성, 하나님의 영에 내가 온전히 길들여져야 돼요. 그러려면 기도해야죠. 그리고 그런 유혹이 왔을 때 그 본능을 쫓아갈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의 영이, 나는 지금은 육신을 지내고 나약한 존재이고 욕망과 본능에 사로잡히는 존재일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예요? 그 신성으로 파스카 건너가야 된다. 그것이 죄를 성찰하고 고백하고 정개하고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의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파스카의 신비. 그러니까 바오로 사도도 그런 거예요. 키도 조그만하고 구부정해가지고 그런 고통 중에서도 뭐예요? 우리가 사람 보면 저 사람 야 깡다구 있다 이러잖아요. 예? 그거는 깡다구가 아니에요. 그 사람 안에 있는 엄청난 내공, 내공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힘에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게 박해를 당하더라도 또 일어나는 거예요. 왜? 예수님도 죽으셨다가 다시 일으켰듯이 그 파스카의 신비가 내 안에서 작동되니까 더 이상 이 세상에 본능에 굴복당하지 않는 것이죠. 그 순간에 나는 뭐예요? 그리스도의 죽음에 일치하는 거예요. 나도 죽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일으켰듯이 나도 다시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그 사도행전을 읽다가 리스트라에서 바오로 사도가 복음을 전하는데, 응? 사람들이 모함을 하고 그래서 돌을 던져요. 근데 사람들이 보니까 죽은 놈 줄 알았어요. 응? 그래서 사람들이 성 밖으로 던져버렸어요. 근데 그 이튿날 일어나서 또 전도하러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돌을 얼마나 맞았으면, 돌팔매질을 당했으면 사람들이 보고 죽은 놈 줄 알아서 버렸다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날 다시 일어나서 복음을 전한다. 여러분들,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내 힘으로 그냥 내가 살아오는 타성에 젖은 그런 신앙생활이 아니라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다시 일어나서 걸어가지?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내가 왜 이렇게 유혹 속에서 계속 똑같은 이런 패턴 속에서 왜 벗어나지 못하는가? 그거는 아직까지 파스카의 신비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 예수님의 그 죽으심과 부활, 우리가 오후 세 시 되면은 자비 예수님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자비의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님이 자비를 베푸셨지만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우리가 자비를 베푸소서 하고 자비의 예수님께 기도할 때 이미 우리는 뭐예요? 파스카의 신비를 이루신 그 예수님 앞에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그러죠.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죠. 어떤 자비를 베풀어 주셔요? 너희도 나와 함께 파스카를 해라. 건너가라 이거예요. 그게 자비예요. 예? 근데 그냥 죽음 앞에서 그냥 엠마오 두 제자처럼 그냥 두려움에 쌓여있는 그 제자들처럼 앞에 와서 그냥 자비를 베푸소, 자비를 베푸소. 이미 너희들 가운데 자비를 베푸, 베풀었다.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자비의 성시간과 또 미사를 봉헌하고 갈 때 우리 가운데 이 미사 중에 뭐예요? 파스카의 제사가 이루어지죠. 그리고 우리에게 성체를 영해주죠. 그럼 내 성체를 모셨죠. 그러면은 엄청난 그 힘이 나에게 다시금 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의 나에게 지금 닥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시련이 있어요. 그럴지라도 이곳에서 파견될 때 우리는 뭐예요? 다시 일으키신 자로 새로운 힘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엄청난 하나님의 은총이 우리 안에 작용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무슨 응답받기 위해서 이곳을 들락날락하고 뭐 그거 이루어 달라고 하는 그 신앙은 어떻게 보면 그 뿌리에 들어가 보면 자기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그 신앙의 선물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도 바오로 사도와 같이 진정으로 나는 죽음을 늘 경험하지만 나는 뭐예요? 내 안에 엄청난 하나님의 힘이 또 작용하고 있음을 늘 느끼면서 그 속에서 기쁨과 평화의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찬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